처음에는 침 맞을 생각을 안 했어. 정형외과 가서 치료를 잘한다 하니까 이런 거야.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지. 그냥. 근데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. 주사만 맞고 약만 하니까 약도 뭐 한 이만큼 되더라고. 하루에 그 세 번 먹어봐. 그 고역이 안 해본 사람은 몰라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침을 맞고 몸의 효과가 보니까 오지 마라 해도 오는 거지. 효과가 없으면 오라 해도 오겠나?
스스로 팔을 들 땐 안 아프지만 이영석 원장이 들게 하면 통증이 느껴지고 어깨 관절 운동 범위도 아직 예전만 못합니다.
팔 한번 뒤로 한번 돌려보실까요? 다시 한번 팔 뒤로 한번 돌려볼까요? 아, 어, 어. 아, 아, 그렇다, 그죠? 자, 팔 한번 들어볼까요?
통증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관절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.
아직까지 좀 잘 안 되는데, 뭐 지금은 조금 좋아진 상태다, 그죠?
어, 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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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많이 좋아졌지.
예. 예, 어.
예. 이래도 되고, 이제 이래, 전에 이래도 못, 못 했거든. 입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래도 관계가 없어.
예, 예, 예.
많이 좋아졌다고.
어, 인대가 약해져 있는 것을 먼저 약침으로 이렇게 치료를 해서 이 인대를 강하게 하고요. 전체적인 근육의 뭉침을 풀어주는 침과 함께 그렇게 치료를 어, 하고 있습니다.
올해 이월부터 일주일에 두 차례 약침과 침치료를 진행한 덕에 지금은 팔십 퍼센트 이상 통증이 줄었습니다.